안녕하세요. 한방아린입니다. 요새 감기 증상이 오래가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감기 증상은 보통 일주일 정도면 낫기 마련인데 이후에도 지속되는 기침, 근육통, 회복되지 않은 피로감으로 골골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때 활용하면 좋은 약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쌍화탕입니다. 그러나 쌍화탕은 감기약이라기보다는 피로회복제 또는 자양강장제에 가까운 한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기, 즉 상기도 감염으로 인한 증상들인 인후통, 가래, 기침, 코막힘, 콧물, 발열 등에 쓰는 처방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쌍화탕의 구성 약재들을 살펴본 후에 쌍화탕 언제 먹으면 가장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작약, 당귀, 천궁, 숙지황으로 구성된 사물탕과 작약, 황기, 감초, 계피, 생강, 대조로 구성된 황기건중탕을 합방한 처방이 바로 쌍화탕인데요. 쌍화탕은 동의보감에 주로 정신과 육체가 피로하고 기혈이 모두 손상되었을 때 사용하며 병후 기가 허약할 때 적용하는 대표적인 처방이다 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사물탕은 음혈을 보하는 대표적인 처방인데요. 자동차에 비유를 한다면 연료를 충분히 넣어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황기건중탕은 양기를 보충해주는 처방으로 이 역시 자동차에 비유를 하자면 엔진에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처럼 오래전부터 혈기가 손상되었을 때나 정력 강화 및 피로회복이 필요할 때, 병후 기가 허약할 때 적용하는 대표적인 처방이 바로 쌍화탕입니다. 현재 한의원에서 이런 처방뿐 아니라 약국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요. 편의점이나 카페에서도 액상, 차 등의 형태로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쌍화탕의 현대적인 약리효과 5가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항산화 기능, 간 기능 개선, 항염증 효과, 진통 및 항경련 효과, 그리고 성호르몬 분비 촉진 효과가 있다고 연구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가장 최근에 쌍화탕 처방을 한 케이스를 소개하자면 바로바로 저의 혈육인 아버지께 보내드렸어요.
연초에 친정에 다녀왔는데요. 아이들 데리고요. 조카까지 합세해서 5세 남아 2명과 3세 여아 1명, 이렇게 손주 셋이랑 몸놀이를 엄청 과격하게 하고 나신 후에 근육통이 생기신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요새 추위도 많이 탄다고 하셔서 아, 양기가 부족해지셨구나 싶어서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럼 쌍화탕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쌍화탕을 복용해야 하는 적응증 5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근육 피로가 심할 때 드시면 좋습니다. 쌍화탕의 가장 군약인 작약이 혈을 보충하면서도 근육 이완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운동 수행 시 나타나는 인체의 젖산 내성과 피로 회복에 대한 쌍화탕 효과에 대한 연구에서도 젖산 농도의 저하를 통해서 근육 피로를 회복하고 신체 운동 자극에 대한 이런 적응 능력을 높여줄 수 있음을 확인하였답니다. 참, 평소에 이렇게 다리에 쥐 잘 나는 분들한테도 좋은 처방입니다. 두 번째, 과로 후에 몸이 너무 피곤하고 정신도 맑지 못할 때 드시면 좋습니다. 육체적인 피로에도 효과적이지만 쌍화탕을 복용한 후에 이런 뇌간에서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및 도파민의 함량 변화에 유의한 결과를 보여서 정신적인 피로에도 효과가 있음을 제시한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즘처럼 추울 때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여기에 들어가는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약효가 크고요. 여기에 생강, 대추 또한 소화기관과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황기도 땀을 내면서 이렇게 한사를 쫓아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따라서 추위에 노출된 후에 몸이 으슬으슬 떨릴 때 따뜻하게 쌍화탕 한잔 하시면 한기 물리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 건조증이 심한 분들한테도 좋습니다. 우리 겨울만 되면 입술도 트고 발바닥도 막 갈라지고 피부 건조감이 이렇게 심해지고 또 평소에 변비도 있는 분들 계시죠. 쌍화탕의 한 축을 담당하는 사물탕은 이 혈을 보충해줘서 건조함을 개선해주는 좋은 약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요즘 같은 겨울에 정말 잘 어울리는 한약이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번에는 장복해도 좋은 체질을 말씀드리자면요. 평소 더위를 많이 타고 열이 많다 하면 쌍화탕 B 맞지 않고요. 평소 추위를 좀 많이 타고 손발이 찬 그런 분들한테 더 잘 맞습니다. 그리고 먹성이 좀 좋은 분들보다는 잘 안 먹는 분들, 식욕도 없고 빈혈도 있고 좀 비실비실한 분들한테 더 잘 맞는 처방입니다. 그리고 좀 차가운 음식만 먹으면 설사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소화기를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고요. 특히 이런 여성분들 중에서 이렇게 생리통 심하고 생리주기가 좀 불규칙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을 보충해주면서 따뜻하게 데워주고 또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오늘은 쌍화탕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이렇게 감기가 오래 가서 힘들어 하실 때는 이렇게 한의원에서 쌍화탕에다가 실제 감기 증상에 도움이 되는 패독산류의 보험 한약이나 소청룡, 삼소음 등등을 함께 처방해서 복약 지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제 한의원 가시면은요, 이런 쌍화탕뿐만 아니라 쌍화탕에 다른 약재들을 가미한 변방이라고 하는데요. 쌍금탕, 쌍패탕 등등 내 몸에 맞춘 처방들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추운 겨울 끝나지 않는 감기 증상, 피로, 추위와 씨름하고 계시다면 한번 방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아참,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